1911년 스코틀랜드 에든버러의 엠파이어 팰리스 극장은 3,000명의 관객이 뿜어내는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무대 위에는 당대 최고의 illusionist 그레이트 라파예트가 서 있었습니다. 본명이 지그문트 노이버거인 그는 철저한 은둔자였습니다. 그는 인간보다 동물을 더 깊이 신뢰했으며 특히 절친한 친구 해리 후디니에게 선물 받은 사냥개 뷰티를 자기 자신보다 아꼈습니다. 그러나 비극은 사고 4일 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의 정부였던 애견 뷰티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라파예트는 식음을 전폐하고 뷰티가 없는 세상에서 나 역시 오래 머물지 않을 것이라는 기괴한 예언을 남기며 죽은 개의 사체를 무대 옆방에 안치한 채 공연을 강행했습니다. 운명의 날 밤 그의 주력 마술인 Lion's Pride가 시작되었습니다. 실제 사자와 말이 등장하는 이 거대한 공연을 위해 라파예트는 극단적인 선택을 내린 상태였습니다. 자신의 마술 비밀이 유출되는 것과 동물이 탈출하는 것을 막기 위해 무대 뒤 모든 비상구를 무거운 자물쇠로 굳게 잠가버린 것입니다. 공연이 절정에 달했을 때 무대 위 램프가 쓰러지며 장식용 천에 불이 붙었습니다. 처음에는 관객들도 이를 마술의 일부로 생각하고 박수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불길은 순식간에 천장을 타고 번졌고 뒤늦게 위험을 직감한 관객들이 출구로 몰려들었습니다. 진짜 지옥은 무대 뒤편이었습니다. 자물쇠로 잠긴 비상구 때문에 탈출로가 차단된 단원들은 거대한 불길 속에 고립되었습니다. 이때 치명적인 기계적 결함이 참사를 키웠습니다. 화재 확산을 막기 위해 내린 철제 방화 커튼이 바닥에서 1m 지점에 걸려 멈춘 것입니다. 이 틈새는 거대한 공기 흡입구가 되어 무대 안으로 엄청난 산소를 공급했고 무대는 순식간에 거대한 용광로처럼 달아올랐습니다. 라파예트는 처음에 무사히 탈출했습니다. 그러나 불길 속에 남겨진 자신의 아끼던 말을 구하기 위해 다시 지옥 같은 무대로 뛰어들었습니다. 불이 꺼진 뒤 현장에서는 기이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라파예트로 추정되는 시신이 발견되었으나 이틀 뒤 잔해 속에서 진짜 라파예트의 시신이 또다시 발견된 것입니다. 먼저 발견된 시신은 관객들을 속이기 위해 그와 똑같은 옷을 입고 있던 대역 배우였습니다. 진짜 라파예트의 시신은 그가 항상 끼고 있던 다이아몬드 반지를 통해 겨우 신원이 확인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유언대로 먼저 떠난 애견 뷰티의 발치에 나란히 묻혔습니다.